이 약 평생 먹으면 몸이 서서히 망가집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는 그 약 말입니다. 좋다고 믿고 계시죠? 의사가 처방했으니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혹시 여러분도 매일 이 약 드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중년의 비밀노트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좋다고 믿었던 약이 오히려 병을 만든다. 이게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8분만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약 봉지를 다시 보게 될 겁니다. 먼저 실제 많은 시니어들이 매일 먹는 약 이야기부터 할게요. 첫 번째, 혈압약입니다. 매일 아침 빼먹지 않고 드시죠? 10년, 20년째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아세요? 혈압약 장기 복용하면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신장 기능도 떨어지고요. 발기부전도 올 수 있어요. 더 큰 문제는 내성입니다. 처음엔 한 알로 되던 게 두 알, 세 알로 늘어나요. 결국 약 없이는 못 사는 몸이 됩니다. 두 번째, 위장약입니다. 속 쓰릴 때마다 드시죠? 소화 안 될 때도 바로 찾으시고요. 위산 억제제 아시죠? 이거 계속 먹으면 큰일 납니다. 위산이 너무 줄어들면 소화가 안 돼요. 음식물이 제대로 분해가 안 되니까요. 영양소 흡수도 떨어집니다. 결국 빈혈, 골다공증까지 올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세균 감염입니다. 위산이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위산이 없으면 나쁜 균이 번식해요. 세 번째, 진통제입니다. 무릎 아프면 먹고 허리 아파도 먹고 두통 있을 때도 바로 드시죠? 진통제 많이 먹으면 위에 구멍 뚫립니다. 위염, 위궤양 다 진통제 때문이에요. 간도 손상되고 콩팥도 망가집니다. 실제로 진통제 때문에 투석하는 분들 많아요. 처음엔 작은 통증이었는데요. 약 때문에 더 큰 병이 생긴 거죠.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약이 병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상처 나면 아물고 감기 걸려도 낫죠? 이게 자연 치유력입니다. 그런데 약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게을러집니다. 스스로 일하지 않아요. 혈압약 먹으면 혈관이 스스로 조절하는 걸 포기합니다. 위장약 먹으면 위가 일을 안 해요. 진통제 먹으면 몸이 통증 신호를 무시합니다. 통증은 우리 몸의 경고 신호예요. 여기 문제가 있다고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진통제로 막아버리면요? 원인은 그대로인데 신호만 차단한 겁니다. 결국 병은 더 커지고 심해집니다. 더 큰 문제는 부작용입니다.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어요. 100% 안전한 약은 없습니다. 혈압약 먹으면 기침이 나고요. 당뇨약 먹으면 저혈당이 옵니다. 콜레스테롤 약은 근육통을 일으켜요. 이런 부작용 때문에 또 다른 약을 먹습니다.
기침약, 근육이완제, 진통제. 약이 약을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돼요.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68세 김씨는 무릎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10년간 복용했습니다. 처음엔 하루 한 알이었어요. 나중엔 세 알씩 먹어도 효과가 없었죠. 결국 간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위에도 궤양이 생겼고요. 신장 기능도 떨어졌어요. 의사가 그러더래요. 진통제 때문에 몸이 망가진 거라고요. 무릎 통증보다 더 큰 병이 생긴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을 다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꼭 필요한 약은 먹어야 해요. 하지만 습관처럼 먹는 약은 줄여야 합니다. 약보다 더 중요한 건 생활습관 약입니다. 이게 진짜 약이에요. 하루 10분 걷기, 이게 혈압약보다 좋아요. 물 한 컵 더 마시기, 위장약보다 낫습니다. 스트레칭 5분, 진통제보다 효과적이에요. 몸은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단 그 기회를 줘야 합니다. 약으로 막지 말고 몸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왜 아픈지, 뭐가 필요한지. 그게 진짜 치료의 시작입니다. 제가 약 줄이기 7일 습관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세요. 월요일 약 봉지 사진 찍어보세요. 내가 뭘 먹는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생각보다 많이 드시고 계실 거예요. 화요일 병원 약 목록 점검하세요. 중복되는 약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같은 성분 다른 이름인 경우가 많아요. 수요일 아침 공복에 물 2컵 마시세요. 위산 균형을 맞춰줍니다. 약 없이도 속이 편해져요. 목요일 하루 15분은 꼭 걸으세요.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순환이 좋아지면 약이 필요 없어요. 금요일 약 대신 스트레칭 하세요. 아픈 곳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근육이 강해지면 통증이 줄어듭니다. 토요일 카페인과 술을 줄이세요. 간과 신장을 보호해야 해요. 약물 분해 능력이 좋아집니다. 일요일 무약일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만 약 없이 지내보는 거예요. 몸의 자가 치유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 약이 줄어도 괜찮다는 걸 알게 돼요. 오히려 더 개운하고 가뜨해집니다. 물론 처음엔 불안할 거예요. 약 없이 괜찮을까 걱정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우리 조상들은 약 없이도 살았어요. 자연 치유력으로 건강을 지켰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줄여가면 돼요. 혈압약 먹는 분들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30분 걷기만 해도 혈압이 10은 내려갑니다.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어요. 위장약 먹는 분들 식습관 바꾸세요. 천천히 씹어 먹고 과식하지 마세요. 식후 바로 눕지 말고 10분 걸으세요. 진통제 먹는 분들 온찜질 해보세요. 따뜻한 물에 목욕하는 것도 좋아요. 마사지나 지압도 도움됩니다.
약국에 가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정말 약이 필요한가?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의사한테도 물어보세요. 이 약 꼭 먹어야 하나요? 줄일 수는 없을까요? 많은 의사들이 말합니다. 환자가 먼저 물어봐야 한다고요. 그래야 약을 줄일 기회가 생긴다고요. 약은 응급할 때만 쓰는 겁니다. 평생 먹는 게 아니에요. 습관이 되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72세 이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20년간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 드셨어요. 하루에 약만 10알씩 드셨대요. 작년에 결심하고 생활 습관을 바꿨습니다. 매일 1시간씩 걷고 식단 조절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시작했어요. 6개월 만에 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1년 후엔 혈압약만 남았어요. 지금은 그것마저 격일로 드신대요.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세요. 머리도 맑아지고 기력도 좋아졌대요. 약값만 월 30만원 아꼈다고 좋아하시더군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마세요. 몸을 믿으세요. 약이 아니라 내 습관이 나를 살립니다. 오늘부터 약 하나 줄이는 용기를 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몸은 기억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믿기 시작한 그날부터 회복이 시작됩니다. 약 봉지보다 운동화를 먼저 찾으세요. 약국 가는 길보다 공원 가는 길을 택하세요. 약 먹는 시간에 스트레칭 하세요. 건강은 약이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선택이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약을 줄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약 줄이기 도전해봐요. 다음 영상에서는 밥 먹고 바로 하면 병 생기는 행동을 알려드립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중년의 비밀 노트였습니다. 약 없는 건강한 삶, 오늘부터 시작하세요.